예, 안녕하십니까. 흰돌교회 2021년 9월 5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 12절과 요한복음 14장 27절이 되겠습니다. 자, 보면서 오늘 디모데전서 6장 11, 12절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했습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27절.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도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라고 했습니다. 예, 우리 잠깐 기도하고 설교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나눌 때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그 20세기에 들어서면은 종말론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왜 종말론이 왜 나왔냐면은 두 차례에 있어서 큰 전쟁이 있었죠. 제1차 세계대전과 제2차 세계대전. 그리고 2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가공할 무기가 터지는데 그것이 이제 핵무기죠. 원자탄. 그러니까 이 전쟁, 그러니까 전쟁의 규모가 틀려졌어요. 전에는 몇 개 한 나라와 나라, 그냥 몇 개 나라와의 지역적인 전쟁에서 이 전쟁의 모습이 전 지구적으로 확대되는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뭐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뭐 서로 싸운다 이런 얘기, 종말 때 서로 싸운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그것이 바로 종말이 아니냐라고 해서 종말론이 굉장히 퍼졌어요. 그리고 문제 자체가 전에는 그 어떤 지역적인 어떤 무기의 규모도 그냥 뭐 화살, 뭐 총 이런 거 하다가 뭐 화학 무기, 핵 무기까지 등장하니까 거의 뭐 인류가 망할 수 있는 수준의 무기까지 이제 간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지구 종말의 때가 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종말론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이제 재림의 때가 왔다. 그리고 성서에 보면은 늘 싸움이 얘기가 나와요. 싸움의 얘기가 나와요. 그 구약에도 뭐예요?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 간의 싸움. 또는 어떨 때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보고 저 이방 민족을 다 멸절시키라고 그래요. 응? 그러면서 싸움이 터져요. 지구상에 있잖아요. 전쟁이 없는 시절은 없었어요. 얼마 전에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이제 미군이 철수를 했는데 지구상의 전쟁이 멈출 적은 없었어요. 그리고 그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규모가 확대되고 전선도 전 세계적으로 넓어졌단 말이에요. 그 근대 국가에 있어서 전쟁이 옛날과는 틀려요. 옛날에는 지역적인 모습에서 끝났다면은 지금은 어떻게 전 세계적인 패권을 놓고 전쟁을 하는 게 규모도 틀려졌고 발전도 틀려졌다. 양상도 틀려졌단 말이에요. 그것이 인간이 가져다 둔 과학기술이 오히려 더 전쟁의 규모를 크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주님은 또 그렇게 전쟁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 보면은 평화래요. 내가 너에게 평화를 주러 왔도다. 이렇게 얘기도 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에베소서에 보면은 막힌 담을 헐었고 이런 얘기 했죠. 그 우리 그 복음성가에 주는 평화라고 하는 성가가 있죠. 도대체 이 평화와 전쟁이 어떻게 다른 걸까? 어떤 관계에 있는 걸까?
왜 성서에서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움을 싸우라고 해놓고선 한쪽에서는 평화를 얘기하는 걸까? 이 전쟁과 이 싸움과 평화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자, 결국은 이 무슨 문제는 인간의 내면에 관한 문제예요. 내면에 관한 문제예요. 결국은 인간의 이 내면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싸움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공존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악한 면만 있는 게 아니라 선한 면도 있어요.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선한 면만 있는 게 아니라 악한 면도 있어요. 우리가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이라는 사람, 그 한나 아렌트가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을 썼는 에 대한 얘기를 썼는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유대인들이 수십만을 그 수용소에서 학살을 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악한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이 또 다른 이면이 뭐냐면 굉장히 가정적이고 자상한 아빠였고 이웃에게 선행을 베푸는 이런 모습이 또 있었단 말이에요. 그 인간이라고 하는 이 존재는 항상 선과 악이 공존하는 존재예요. 이 인간의 마음은. 이 선과 악이 공존하기 때문에 정신분열증도 나타나게 되는 거고, 모든 어떤 그 사회적 분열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 인간의 이 내면은 선과 악의 대결의 장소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선은 양심을 따르고 진리를 따르고자 하는 그 마음이죠. 그 모습이죠. 악은 뭐예요? 내 탐욕과 죄를 향해서 가는 마음. 이 두 가지 마음이 항상 공존해요. 인간의 상태는. 이 공존의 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이드라는 사람도 뭐라고 그래요? 정신분석학에서 이 자아라고 하는 에고는 슈퍼에고와 이드, 슈퍼에고 즉 초자, 도덕과 윤리가 이드, 내 욕망과 탐욕과 이 투쟁을 벌이면서 형성되는 것이 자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중에 그러니까 타협을 하기도 하고 어떤 합리화시키기도 하고 승화시키면서 형성되는 것이 자아다. 그래요. 그런데 결국은 이 인간 내면의 문제란 말이에요. 결국은 이 보이는 모든 세상의 전쟁은 인간 내면의 내 안에 있는 전쟁이 밖으로 드러나는 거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선한 세력이 있어요. 우리 안에는요, 아브라함 같은 모습도 있고요, 이삭과 같은 모습도 있고, 야곱과 같은 모습도 있고, 순한 양의 모습도 있고, 또 뭐예요? 비둘기같이, 독수리같이 지혜로운 모습도 있고, 사자같이 용맹한 모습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또 다른 이면 속에는 아합과 이세벨 같은 모습이 있고, 우상을 섬기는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 있고, 이리 같은 모습이 있고, 늑대 같은 모습이 있어요. 여우 같은 모습도 있고, 이 두 가지 세력이 우리 마음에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성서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민족과 민족이 싸운다는 거예요. 내 속에 이스라엘이 있고, 내 속에 이 블레셋, 이 이방 족속이 있고, 이 둘이 격돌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이 둘이 싸우면서 어느 하나가 완전히 소멸됐을 때 그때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선의 역사, 그 이스라엘이 이기면 주님이 바라시는 그 선의 평화가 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탐욕과 악의 모습, 이 선을 누르면 그거는 악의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 평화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봐야 돼요. 하나는 선한 평화, 또 하나는 악한 평화. 독재자들이 선한 세력들을 눌러버려요. 그게 뭐예요? 악한 평화예요.
하지만 선한 사람들이 양심을 가지고 자기를 이야기하면서 어떤 그 민주주의적인 사회를 만들어가요. 그게 바로 뭐예요? 선의 평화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이 선과 악이 싸우고 있는데 누가 이기냐? 누가 상대방을 제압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선한 평화가 될 수 있고 악한 평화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악한 평화는 뭐예요? 그 속에 탐욕과 질투가 만연한 평화. 이 세력이 이 선의 역사를 완전히 눌러버리는 거예요. 또 선의 역사는 뭐예요? 사랑과 평화와 사랑과 용서와 이 세력이 악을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 둘이 공존할 수는 없어요. 선과 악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는 없어요. 빛이 있으면 어둠이 사라지는 거고, 빛이 없어야 어둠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두 가지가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주님의 결국은 뭐는 평화는 뭐냐면 이 두 가지가 내면에서 싸우면서 어느 하나가 승리가 됐을 때 평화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하시는 평화는 선의 열매, 선이 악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모든 역사 거기서 나오는 거고, 만약에 악이 눌러버리면 시기와 질투와 이런 역사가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타나 주님이 평화라고 했을 때는 뭐냐? 이 선의 역사라는 거지. 결국 이 선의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느냐? 끝까지 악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어라. 뭐 투구, 검, 띠를 띠고 방패 뭐 이런 걸 차고 어떻게 해요? 전쟁터로 나가서 싸우라. 그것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전쟁이에요. 그래서 그 싸움에서 이긴 자가 뭐를 얻냐? 평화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나라는 그냥 주어지는 나라가 아니라 싸워서 쟁취해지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질서 현상들은 영적인 것의 그림자라고 보면 돼요.
이 세상에서도 뭐예요? 싸우고 경쟁하면서 거기서 이긴 자가 전리품을 갖는 거죠. 갖죠. 그럼 영적인 것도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영적인 것도 천국이라고 하는 것도 내 속에서 악과 싸워서 이것을 쟁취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십자가 군병이라고 얘기를 하고, 군사라고 얘기를 하고, 성도들을 주님이 우리의 대장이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 싸움의 종지부는 어디로 가냐? 언제 끝나냐? 주님이 오실 때 끝난다. 그럼 주님이 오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냐? 주님은 뭐예요? 로고스고 진리잖아요. 그러면 진리가 내 속에서 완전히 이게 들어와서 악을 눌러버릴 때 끝이 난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는 게 그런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그 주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꾸 신비적인 어떤 환상과 뭐 이런 걸로만 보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내용은 진리라는 거예요. 진리. 내 속에 진리가 이겼다. 진리가 나타났다. 그럼 그것이 바로 뭐예요? 그것이 성령 충만이고 그것이 뭐예요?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 성령 충만할 때 뭐 감동이 있을 수는 있죠. 감정이. 선을 행할 때 감동이 일어나니까. 그러나 어떤 감정과 감동 이전에 그것이 진리냐 아니냐, 선이냐 악이냐, 이것부터 보는 거죠. 그것이 왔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악을 다 평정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러니까 그 주님도 어떻게 해요? 싸우신 거예요. 주님도 자기 자신의 내면과 싸운 거야. 주님도 어떻게 해요? 굶주려 봤어요. 자, 굶주렸다는 거는 뭐예요? 이게 그냥 40일 굶주렸다는 거 굶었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님도 뭘 하셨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어떤 욕구, 이걸 느꼈다는 거예요. 물질적인 걸 먹고 싶고 자고 싶고 이게 좀 쾌락적인 걸 하고 싶고 권력에 대한 욕구도 있고 이걸 느꼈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님이 마귀랑 싸울 때 어떻게 해요? 마귀가 이 세상 모든 권세를 너희들 다 준다고 했을 때 그거는 뭐야? 주님이 그런 권력에 대한 욕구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느꼈다는 거야. 근데 뭘 했어요? 진리로 이겨버린 거예요. 배가 고프다, 먹고 싶다, 육체적인 걸 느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그것은 진리로 이겨버렸다. 자기의 욕구를 진리를 위해 제한했다는 거지. 이거지. 욕구 자체가 진리의 어떤 관리하에 있었다. 그러면서 그 싸움이, 거기서 시작된 싸움이 어디까지 가요? 십자가까지 가는 거야. 십자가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십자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라고 그래요? 주여, 이 잔을 내게서 돌리시옵소서. 하실 수만 있다면 내가 이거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그 십자가 상에서도 뭐라고 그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고통과 이 싸움의 처절함이 나오는 거야, 거기서. 근데 거기서 어떻게 맨 마지막에 내가 다 이루었도다 딱 얘기하잖아. 그건 뭐냐면 승리했다는 얘기예요. 내가 이겼다는 거야. 내가 자기의 욕망을 꺾고 주님의 진리로 이게 싸워서 이겼다. 이게 무슨 뭐 내가 너희들 다 구원했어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다 이뤘으니까 너희도 하면 된다. 싸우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본을 보였잖아. 너희도 나같이 하면 돼. 그런 의미에서 구원의 길을 연 것이지, 뭐 나 믿었다, 예수 믿었으면 구원받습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다 이루었다. 내가 이 싸움을 이겼다. 승리했다. 그래서 주님은 승리자, 백마탄 왕자, 백마를 타고 다시 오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 그게 뭐야? 백마, 순수의 색깔, 진리의 모습으로 내 속에 다시 온다. 그 모습이야. 그러고서 어떻게 해요? 돌아가시는 거야. 근데 그 승리의 결과가 뭐예요? 육체의 죽음이야. 이게 내 모든 욕망의 죽음이요. 죄의 죽음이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돼요? 사흘 동안에 다시 부활한다.
그러니까 죄가 소멸되는 것, 육신의 탐욕이 소멸되는 것, 이게 승리고 이게 평화고 그것이 부활이다. 이거예요. 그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와 선은 같이 있을 수가 없고 육신이 죽고 영이 살고 진리가 살 때 주님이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 평화는 투쟁의 결과고 싸움의 결과물이고 승리의 결과물이고 이런 것이지, 싸우다 말고 아, 우리 갑자기 평화합시다 이런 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내 속과 싸우지 않았는데 아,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평화야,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라는 얘기지. 그게 아니니까 주님도 뭐야, 너희도 십자가를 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너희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냥 예수 믿었으니까 나 평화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그렇게 보고 고난받으라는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죠? 근데 주님은 뭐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싸우다 보면 지칠 때가 있어요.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고 지쳐요. 그때 어떻게 해요? 내가 여태까지 나를 봐. 나가 이렇게 해서 이겼어. 너희도 할 수 있어. 거기서 위안을 얻고 다시 싸우는 거야. 다시 싸우는 거야. 그러면서 이겨나간다는 거지. 뭐 그냥 어느 순간에가 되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평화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평화가 왔다 그러면은 악이 소멸돼야 돼. 그러니까 민주사회가 공산주의와는 이게 평화할 수가 없는 거예요. 평화할 때는 어떻게 해요? 민주주의가 공산주의를 이겼을 때 그게 평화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과 대화할 때도 왜 그런 뭐 이렇게 서로 공산주의를 용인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저 공산주의 사회를 민주사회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 거고, 뭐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지, 그냥 공존한다는 그런 게 공산주의 독재 괜찮다 이런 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독재 사회를 민주사회로 가게 하기 위해서 대화도 하고, 응? 전쟁이라는 수단을 쓰지 않고 될 수 있으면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선과 악이 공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전쟁이 끝날 때는 언제 끝나는 거예요? 선이 완전히 악을 제압했을 때, 주님의 진리가 내 탐욕을 완전히 제압했을 때, 그때 선이, 그때 평화가 온 거예요. 그것이 결국은 평화는 싸움과 승리의 결과물이다. 그리고 싸움의 목표는 선의 평화다. 이것이 목적이다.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는 십자가를 지어야 되고 고난을 받아야 되고, 주님이 그 고난의 모습을 보셨고 승리의 모본을 보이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의 그 싸움을 갈 때도 항상 누구를 생각하고 가야 돼? 주님을 보면서 주님과 같이 생각하고 느끼고 그 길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일 때 최종적으로 우리가 가는 것이 평화고 선의 역사고 성령의 열매로 가는 것입니다. 믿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다음 한 주간도 이 주신 말씀 잊지 않고 마음에 새겨서 승리의 역사, 평화의 역사, 선한 싸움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되어서 늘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게 해주시고, 그것을 위해서 선한 싸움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와 힘을 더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